오빠,
응?
아니 다이어트 한다며 고기를 왜 먹고 있어?
다이어트? 다이어트가 뭐야?
다이어트 하신다면서요.
아, 맞다. 우리에게는 팍시 다이어트가 있잖아. 안녕하세요, 부부제이의 혁이?
안녕하세요, 쭈쭈입니다.
아, 삑사리 났어요, 뭐야. <laughs>
네, 저희가 결혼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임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살이 많이 쪘어요.
음. 네. 어디 쪘어? 살찐 거 모르겠는데, 일도?
십오 킬로그램 쪘는데?
십오 킬로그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십오 킬로그램 어떻게 쪄, 사람이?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쪘네.
많이 쪘지.
누구지? <laughs>
그래서 사실 다이어트 제품을 알아보고 있었어요.
음.
그런데
그런데 협찬이 들어왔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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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
예!
예! 이게 뭐야? 뭐야?
어, 이게 다름 아닌 신세경 다이어트라고 요즘 많이 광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아, 배우 신세경 씨?
음.
음.
그래서 이걸 보시면 팍시 발효율피 다이어트.
음? 팍시.
음.
음.
그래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사실 십이 주 정도 복용을 하면 몇 센치가 준다고 했죠, 제가?
음? 음. 구 인, 구 인치가 준다고 하네. 구 인치나.
제가 이십사 점 오이 센티미터가 감소한다라는 임상 결과가 있어요.
음. 아, 그리고 그거 보니까 약사분이 진짜 만드셨대.
음, 약사분이 만드셨고, 그래서 이제 사실 복용하기 굉장히 쉽다라고 해서 저희도 아무 협찬 제품을 받지 않습니다.
음, 음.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직장 다니면 사실 유튜브 하기 쉽지 않았는데 일단 이 자리에 비어서 김진구 소장님 감사드립니다. 다시 저를 이렇게 유튜브를 할 수 있게끔.
<laughs> 갑자기 소장님 성함 나왔어?
<laughs> 빨리 감사드리라고 그래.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어, 하고 싶은 얘기는 저희가 요즘 협찬 메일을 많이 받고 있어요, 생각보다.
네, 많이 받고 있어요.
아, 진짜로. 예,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꾸벅. <laughs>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이 팍시 다이어트 한번 볼게요. 일단 디자인 되게 예뻐, 뭐야.
음.
하얀색 테두리에 주황색. 그리고 이 제품이 좋은 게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인데 이거를 아무나 해주지 않는데.
맞아. 개별 인정형이라고 써있으면 이건 진짜 인증된 건강기능식품이고,
그리고 봐봐, 이거 건강기능식품이 마크까지 달렸어.
이게 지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먹으면 끝 돼. 끝. 하루에 두 개. 한 번만 먹으면 돼.
음. 두 알만?
음.
음.
자그만치 칠 년 칠 개월을 연구를 하셨대.
진짜 칠 년 칠 개월?
음.
와, 어마어마하네.
그러니까 그런 임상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십이 주인데 십이 주 너무 길잖아요.
음. 길어. 십이 주 솔직히 어떻게 아냐?
그래서 저희가 이 주 동안 한번 복용을 해보고 어떤 결과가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오늘부터 이 주간 복용해볼 건데요. 바로 오늘부터 먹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 두 개, 두 알을 까요.
두 개야, 오빠, 두 개.
깜짝.
하고.
오, 과감해, 과감해. 어, 나, 나도, 나도, 나도 물 줘. 저는 이걸 한 번에 먹지 않고 물, 아니, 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
아, 그냥 먹어. 말이 많아. 굉장히 간단하고 사실 율피가 먹기가 굉장히 까끌까끌거리는데 이게 캡슐, 캡슐이 아니라 이제 알약 형태로 돼 있어서 굉장히 먹기 편하네요.
예. 음. 그래서 물을 좀 많이 드셔도 한 번에 넘기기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식도가 작은 사람들은.
약을 아예 안 드셔보셨나봐요.
뭐 근데 물이 많이, 물이 많이, 많이 먹어야 돼.
원래 약이나 뭐 이런 식품 같은 거 먹을, 먹고 나서 물 많이 마셔야 돼.
음. 음. 아, 많이 마셔야 돼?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까먹으셔서 물을 많이 드세요.
그럼 이 주 뒤에 저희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